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라켄 사라 엄마예요. 오늘 아침 저는 회사로부터 소포를 받았거든요. 뜯어보니까 크리스마스 카드하고 선물이 들어있었어요. 아직 11월인데 카드를 받고 보니까 아, 스위스 사람들은 굉장히 빨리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동전 초콜릿.
한국에서는 저는 카드 보낼 때 항상 12월 20일경 전후로 해서 보냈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카드도 받고 첫 카드거든요. 그리고 밖에 나가보니까 첫눈까지 내려가지고 진짜 이제 겨울이구나 싶기도 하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는 그런 실감을 피부로 느꼈어요.
Guten Abend. <laughs> 우리 동네 어린이 놀이터예요. 눈이 제법 많이 쌓였네요. 눈이 정말 많이 쌓였어요. 저희 동네는 이렇게 전통가옥 샬레들이 많아요. 여러분, 저 아픈 동료가 있어서 내일 수술 받거든요. 그래서 수술 잘 받으라고 이렇게 편지 썼는데 회사에 갔더니 이미 아파가지고 결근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수술을 받는다고 해서 아마도 수술 받고 한 달 이상 회사에 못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갖고 크리스마스 선물을 미리 전해주려고 해요. 요게 좋을까요? 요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나비하고 새가 있는 요게 좋을까요?
가격은 얼마 안 하는 거지만 그래도 편지만 달랑 보내는 것보다 선물 같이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갖고 이렇게 포장해 봤어요. 요즘 핑크색이 너무 좋아서 핑크색으로다가. 이제 11월도 며칠 안 남았네요. 저는 휴가라서 집콕하고 지냈는데 이제 12월 첫째 주 지나면은 다시 출근을 해야 합니다. 추운 겨울 감기도 조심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조심하시고요. 자주자주 또 뵐게요. 주로 문구용품은 한국 가서 다이소 있잖아요. 거기서 1,000원, 2,000원짜리 많이 사오는 편인데 2년 동안 지금 코시국이라 한국을 못 가가지고 빨리 한국 가고 싶어요. 저도 내년에는 꼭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샐러드랑 피자를 구워서 먹을 거예요. 편지 전해주러 왔는데 이렇게 첫눈이 내려요. 인터라켄의 심볼이 바로 산양이에요. 슈타인복. 진짜 눈 많이 내리죠. 차를 가지고 가려다가 눈 때문에 위험하다 그래서 걸어가는 중이에요. 친구 집이 자전거 타면 8분 거리로 나오는데 자전거를 탈 줄 몰라갖고 버스를 타려고 나왔어요. 눈 보이세요? 엄청 깊어요. 눈이 와서 다정하게 손잡고 데이트하는 커플도 있고요. 지금이 6시 조금 넘었는데 거의 길에 사람은 없어요.
저희 동네예요. 마튼 바이 인터라켄. 캠핑장도 있고 이렇게 보면은 뭐뭐뭐뭐 있다라고 저희 동네 정보는 www.matten.ch. CH가 스위스 약자인 건 아시죠? 여기 요거는 뭐냐면 텔 아세요? 윌리엄 텔, 실러의 희곡. 텔 테아터 희곡을 이 극장에서, 야외 극장에서 공연하는데 저희 동네에서 해요.
한 코스 걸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첫눈 오는 풍경 찍어봤는데, 찍으면서 생각난 게 제가 자꾸 왜 생각사 비단마 마음의 마음 해서 사람 마음 사람 마음 하잖아요.
손이 너무 시려워갖고 여기까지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예쁜 모습 다시 올려볼게요.
물론 제가 사라 엄마이기도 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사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번 썩 잘 촬영한 영상도 아닌데 잘 감상했다, 고마워요 이런 댓글로 응원을 해주시니까 제가 동기부여가 계속 유지가 되고 또 힘도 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제 마음을 사가신 것 같아요.
모두들 행복하세요.
손이 많이 시려웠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된 거는 다 여러분들의 마음 때문입니다.